조석향등 헌불전 귀삼보예금선 국계안녕병혁소 천하태평번년 원하세세생생처 상어반야 불퇴전 옆이 본사 용맹지 옆이 산하대각과 옆이 문수대지혜 옆이 보현광대행 옆이 지장무변신 옆이 관음삼위영 시방세계무불현 보령중생 임무의 문화명자면산도 견화현자 덕해털 여시교화 항사가 필경무불급중생 시위대중가고이 헌망부모 왕극나 현존사친수여해 법계원리구치 삼문숙정절비호 산해재앙영소멸 토지천룡호삼보 산신국사 보정상 준동함령 등피안 세세상행보살도 구경원성 절바 아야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 부처님께 향과 등불 조석으로 올리었고 삼보전에 귀하여 공경예배하옵나니 온나라가 태평하고 흉년난리 소멸하여 온 세계가 평화로워 부처님 법 이루어지다. 원하오니 이내 몸이 세세생생 날정마다 반야지의 좋은 인연 물러나지 아니하고 우리 본사 세존처럼 용맹하신 뜻 세우고 비로자나 여래같이 대각과를 이룬 뒤에 문수사리 보살처럼 깊고 깊은 근지혜와 보현보살본을 받아 크고 넓은 행으로 넓고 넓어 끝이 없는 지장보살 몸과 같이 천하, 천수 천안관음보살 삼십이형 몸을 나타 시방세계 넓은 세계 두루 돌아다니면서 모든 중생 제도하여 열반법에 들게 할제 내 이름을 듣는 이는 사막도를 벗어나고 내 모습을 보는 이는 생사번뇌 해탈하고 억천만급 지나면서 이와 같이 교화하여 부처님도 중생들도 모든 차별 없어지다. 지금 모인 대중들의 각각 모든 복이 드린 선망부모 재형숙배 광생극락하오시며 살아계신 은사육친 수명장수하옵시고 온법계의 애홍고온 삼도고해 벗어지다. 삼문도량 정수하며 근심걱정 끊어지고 도량 내의 대소재앙 길이 길이 소멸되며 토지 천룡 신장민들 삼보님을 호지하고 산신국사 호법신은 상서정기 더 높이니 움직이는 모든 생명저은덕에 태어나서 세세생생 언제라도 보살도를 행하여서 구경에는 일체지를 원만하게 이루어지다. 나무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